여러분, 공룡 좋아하시나요? 아쉽게도 너무나도 오래전에 멸종된 탓에 실제 모습을 볼 순 없지만 우리는 화석을 기반으로 한 학자들의 수많은 연구를 통해 공룡들이 살아생전 어떤 모습이었을지 추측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에스씨피 세계관에서는 살아 움직이는 공룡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물론 그 모습은 조금은 특이하지만 말이죠. 오늘 소개할 에스씨피 이오공은 알로사우루스라고 알려진 공룡의 뼈 화석으로 총 백오십세 개의 뼈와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해 석고와 섬유유리로 만들어진 열네 개의 보형물로 이루어진 꽤나 완벽한 형태의 화석인데요. 이렇듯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상당히 잘 복원된 화석이긴 하지만 분명히 뼈밖에 없는 공룡 화석인 이오공. 하지만 놀랍게도 이오공은 진짜 공룡처럼 살아 움직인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오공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장기조차도 하나 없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뼈밖에 없는 상태이지만 멀쩡히 사냥도 하고 잠도 자는 등 원래부터 살아있던 동물처럼 생활하는데요. 그리고 놀랍게도 현재까지의 관찰 결과 이오공이 보이고 있는 습성은 움직임과 사냥 방식, 그리고 활동시간 등등 실제로 고생물학자들이 추측한 알로사우루스의 습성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사실. 즉 어쩌면 이오공은 모습만 뼈다귀일 뿐 진짜 살아 움직이는 공룡일 알로사우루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 박사들은 이러한 이오공의 변칙성을 파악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를 진행 중에 있지만 이오공이 워낙에 공격적인 탓에 제대로 된 연구를 진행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랍니다. 하지만 만약 이오공의 변칙성을 제대로 파악할 수만 있다면 다른 동물들의 화석에도 적용, 이오공이 그러하듯 추측만 가능했던 고대 동물들의 습성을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할 수 있기에 고생물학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렇듯 직접적인 연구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이오공의 변칙성과 관련된 단서는 존재하는데, 사실 첫 발견 당시만 해도 이오공은 지금처럼 살아 움직이지 않았답니다. 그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보존된 뼈 화석 상태였고 보통의 잘 보존된 화석들처럼 박물관으로 보내져 전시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오공이 전시 중인 박물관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침입자가 나타났던 그날 밤, 이오공이 깨어나 침입자를 사냥하면서 이오공의 변칙성이 드러난 것이랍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조사하던 도중 박물관 내부에 있는 연구실에서 지내던 고생물학자 씨씨가 사라졌으며 그의 연구실에서 침입 흔적이 발견되었는데요. 이에 아마도 정체불명의 침입자가 씨씨의 연구실을 습격했고 씨씨가 침입자에게 저항하기 위해 이오공을 살아 움직이는 상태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C씨의 위치나 상태도 전혀 추측이 불가능한 상태라고 하네요. 이오공은 현재 가로 세로 오십 미터 크기의 넓은 구역 안에서 격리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오공에게 맞춰 대초원과 비슷한 환경을 구축해 놓았으며 실제로 이오공은 이 안에서 자유롭게 생활하고 있답니다. 다만 엄청난 공격성을 보이는 이오공이기에 격리실 전체가 높이 십오 미터, 두께 일 미터의 강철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오공이 활발히 활동하는 낮 시간에는 격리구역으로의 접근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또한 다소 특이한 신체를 가진 이오공이다 보니 이 녀석의 격리에는 온도와 습도 조절이 상당히 중요한데 마치 박물관에서 그러하듯 이오공의 몸체를 온전한 상태로 보존하기 위해 밤과 낮에 따라 정확한 온도와 습도까지 맞춰주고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이오공에게는 이틀에 한 번씩 살아있는 돼지 한 마리가 제공되는데 물론 뼈밖에 없는 이오공은 따로 영양 섭취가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데다 무언가를 먹어봤자 뼈 사이로 다 새어나올 뿐이긴 하지만 이는 이오공이 가진 사냥 본능을 해소시켜주기 위한 특별 조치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살아 움직이는 공룡 화석 에스씨피 이오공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만약 이오공의 변칙성을 파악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동물 화석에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이와 함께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